안녕 애기야. 엄마랑 아빠는 오늘 함께 두근두근 얼리 체크, 임신 진단 시약 good 체크, 임신 테스트기를 사러 나왔어. 허허. 언젠간 태어날 너에게 이 영상으로 엄마랑 아빠가 너를 엄청 기다렸다는 거를 보여주려고. 아빠가 화장실 간 사이에 엄마 혼자서 영상을 남기고 있어. <laughs> 천천히 와도 좋으니. 아니, 좀 일찍 오면 좋겠지만 금방 만나자. 아빠다. 오빠 잠겨 있었어? 뻔 빠라바람 뻔뻔뻔 빠라바람 뻔 빠라바람 뻔뻔뻔 빠라바람 뻔 빠라바람 뻔뻔뻔. 이번에도 너는 오지는 않았구나. 다음에 만나. 이렇게 한번 보이세요? 이렇게 초점 못 맞추지. 임신했어요. 오빠한테 임신 소식 알리려고 하기 일 분 전이에요. 운동 갔다 와서 씻고 나오는 거 기다렸어요. 혼자서 임신 테스트기 하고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. 오빠 반응을 보기 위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조금이라도 깔끔하게. 아, 아. 어, 떨려. 어, 떨려. 왜 안 오는 거야? 로션은 얼굴에 바르고 가야죠.
이거 존나 커요.
야야.
영상은 이렇게 찍히나? 로션 좀 발라보슈. 아, 제가 오늘 마스크팩을 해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로션 발라. 오빠 앞머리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로션은 이 세 가지 모든 게 다 들어있는 All-in-one 크림, Acne for Men, 미백 주름 개선. 이건 잘 모르겠는데.
오빠 그거 알지?
음.
남자들만 올인원, 올인원 크림이 있다는 거.
와, 그렇게 복잡하게 살아.
<laughs> 그리고 이거 하나만 더 발라주시오. 발라줘.
음, 음. 그 일하니까 또 문제예요.
왜?
봐봐, 여기 어? 별다른 설, 설명 없어. 그냥 perfect 올인원 <laughs> 설명 끝.
응.
여긴 또 뭐, 어?
여기는
세라마이드, 어? 이건 뭐야?
얼굴에 발라야지 좋은 것들이야. 얼른 발라.
이,
하나 더 바르라고 한다.
알파, 감마, 이게 감마던가? 감마 리놀레익산.
원래는 더 많이 발라야 돼. 나는 지금 몇 겹을 발랐는지 몰라. 그리고 이것도 봐.
어? 진짜야?
진짜지? 가짜겠어? <laughs> 진짜야, 오빠.
오.
오빠, 이 반응 뭐야?
응.
진짜야는 뭐야? <laughs>
아니, 원래 이게 잘못 날 수도 있잖아.
응, 응,
한 번 더, 내일 한 번 또 사서.
응. 없어. 안 잘못 나와. 이거 나왔어, 진짜로 오빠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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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, 그리고, 그만. 그래서 너무
<laughs>
근데
내가 진짜 오빠한테 깜짝 막 이렇게 알려주고 싶었거든. 근데 아 오빠 그것도 있잖아.
음.
포커페이스 되는 사람이랑 거짓말 시치미 쭉 잘 뗄 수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야. 못해 못해 못해.
음. 청룡이네?
어. 이러, 이러니까 우리 청룡이야.
음, 음, 음.
오빠 힘.
아버지가 태몽 못 꿨다 했지?
이게 근데 더 이상 떨어지진 않을 거거든. 어차피 뭐 십 년 된 아파트긴 한데 이게 더 이상 떨어지진 않아.
우리는 임신 테스트기 두 줄이 떠서 순식간에 엄청 많이 쌓였어. 우리는 지금 산부인과에서 아기 심장 소리 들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어딥니까? 재전송을 눌러버렸어.
응?
여기 재전.
초진이라 좀 시간이 걸려요. 기다리고 있어요. 우리 이 주 전에 아기 집 확인했을 때는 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 지금은 이 주 뒤인데 비가 많이 와요. 겨울에, 겨울에 가져가지고. 음. 여기 병.
오빠 그거 알아?
뭐?
조이가 이제 우리 소리 들을 수 있대.
응. 그니까.
이제부터 완전 내 이까지 발달해가지고 이제 엄마가 사랑해, 아빠가 사랑해 하는 걸 들어서 애기한테 노래를 좀 불러주고 하면 좋대.
응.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. 누구나 맛을 보면 이렇게.
누구나 보면 이렇게.